스님들께서 기도하실 때 우리가 중요한 염불이나 할 때 법주 큰 스님께서 요령을 잡고 염불하십니다. 맞죠? 그래서 목탁을 치시는 스님은 목탁을 치시고, 그 다음에 법주 큰 스님은 요령을 잡고 흔드시면서 기도하시는데, 반야심경이나 다른 염불을 하실 때 마음심자를 찍으면서 요령을 흔드시잖아요. 그 요령을 흔드는 것이 바로 마음심자를 찍으시면서 마음으로 관을 하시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법보경, 화엄경 등 모든 대소승 경전에서는 이 공이 마음의 위대함에 대해서 설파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의 위대함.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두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그래서 자, 제가 선정하겠습니다. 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이로다. 마음속에 착한 일을 생각하면 착한 일이 일어나고, 마음속에 나쁜 일을 생각하면 나쁜 일이 일어나도다. 그래서 일체유심조라고, 일체는 오직 마음이 만들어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스님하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 심시조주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요. 제가 선정했다. 심시조주. 심시조주. 즉 마음이 모든 것을 창조하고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이 기도를 함에 있어 가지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할 수가 있고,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법담 스님이 경상도 사나이가 이곳까지 와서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법담 스님은 항상 마음속에 절대로 안 되는 것을 절대로 되게 한다. 항상 이것을 슬로건으로 기도를 합니다. 절대로 안 되는 것을 절대로 되도록 한다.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다. 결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 괴로우면 기도하고, 외로우면 염불하고, 조용하면 참선 독경하라. 어제는 바꿀 수 없지만 오늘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우리가 어제 지나간 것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열심히 기도하고 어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어떤 발전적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은 확 바뀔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완전히 술술풀립니다. 제가 선장하겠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I can do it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초긍정의 기도를 할 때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노래를 불러도 마찬가지다. 꼭 뭐 안 되는 사람들이 노래방 가면 술 한잔 먹고 어머니 왜 나를 낳으셨나요? 불효자는 웁니다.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잘 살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밝고 힘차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가수도 노랫말대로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술술 풀릴 수가 있는 거예요.